정해인과 정소민, 설탕처럼 달콤한 웨딩 사진 공개, 팬들의 마음을 녹이는 작별 인사. 사랑의 문의 팬들은 주연 배우 정해인과 정소민이 인스타그램에 작별 인사를 올리며 그들이 사랑했던 드라마의 끝을 공식적으로 알리자 감정이 격해졌습니다. 이 포스트에는 커플 캐릭터의 달콤한 웨딩 사진을 포함한 친밀한 비하인드 사진들이 담겨 있어 팬들 사이에 감정의 소용돌이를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모든 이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정소민이 직접 공연한 정해인의 음악을 올린 특별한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이로 인해 작별 인사가 더욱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의 화학작용은 드라마의 성공을 위한 중심 요소였습니다. 그들의 감동적인 작별 인사는 팬들 사이에 흥분과 향수를 불러일으켰고, 팬들은 드라마가 끝났다는 믿기지 않는다는 댓글로 그들의 포스트를 가득 메웠습니다. 사랑의 문이 끝나다니 믿을 수가 없어. 매 순간과 비하인드 스토리가 내 마음을 두근거리게 했어. 한 팬이 소민의 포스트에 댓글을 달며 드라마가 관객과 맺은 감정적 유대감을 잘 표현했습니다. 이 작별 인사를 특별하게 만든 것은 단순한 마무리 사진이 아니라 공유된 순간에서 나오는 진정한 우정과 애정이었습니다. 유머러스한 비하인드 클립부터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까지 두 배우가 이 경험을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의 포스트는 단순히 쇼에 대한 작별 인사가 아니라 그 여정을 함께한 관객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비록 사랑의 문은 공식적으로 끝났지만 배우들과 그들의 캐릭터 간의 유대감은 여전히 팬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이 나눈 감정의 깊이와 화학작용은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을 인상을 남기며 이 드라마가 관객들에게 기억에 남는 작품으로 남을 것을 확실히 해줍니다. 팬들은 이제 이 듀오가 잊을 수 없는 공연으로 지속적인 유산을 만들어낼 미래의 프로젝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